씨비에스 뉴스는 씨비에스 홈페이지 씨비에스 점 씨오 점 케이알이나 노컷뉴스 홈페이지 노컷뉴스 점 씨오 점 케이알, 스마트폰 애플리케이션과 팟캐스트를 통해 다시 보고 들으실 수 있습니다.
부산 소식입니다. 태어난 직후 외국인 부모에게 버려진 칠삭동이가 중증장애 아동을 돌보는 소아영아 재활원에서 새 삶을 시작했습니다. 재활원은 무명의 아이에게 이름까지 지어줬지만 출생신고를 할 수 없어 법적 인정은 받지 못하고 있습니다. 김혜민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지난해 구월 부산의 한 병원에서 몸무게가 일 점 이 킬로그램에 불과한 미숙아 동민이가 태어났습니다. 베트남 국적 불법 체류자 신분인 동민이의 엄마는 병원비를 구해오겠다는 말을 남긴 채 출국해버렸습니다. 홀로 남겨진 동민이는 워낙 어린 데다 아픈 곳이 많다 보니 선뜻 받겠다는 기관이 없었습니다. 그때 중증장애 아동을 돌보는 남구 소아영아재활원 측에서 아이를 데려가기로 어렵게 결정했습니다. 뇌전증으로 경련이 잦고 울음도 심해 보호사 선생님들이 밤을 새는 일은 일상입니다. 그럼에도 자신들의 월급으로 예쁜 옷과 장난감을 사주며 사랑을 전하고 있습니다. 선생님들의 헌신과 사랑 덕에 동민이는 어느덧 오 점 육 킬로그램까지 성장했고 서툴지만 눈맞춤도 하게 됐습니다. 동민이가 처음으로 깨르륵 웃었을 때는 옆방 선생님들까지 달려와 사진을 찍는 등 재활원 전체가 들썩였습니다. 재활원 측은 아이를 돌보는 데는 어려움이 없지만 출생신고를 할 수 없어 우려가 크다고 전했습니다. 현행법상 외국인 부모에게서 태어난 아이는 우리나라에서 출생이 이뤄졌어도 출생신고를 할 수 없기 때문입니다. 소아영아재활원 황석자 원장입니다.
출생신고를 할 수 없는 게 제일 큰 문제예요. 먹고 자고 돈 드는 문제는 하면 되는 문제인데 출생신고를 해야만 그래도 이름 있는 사람 되잖아. 지금 아무것도 우리나라에서 받을 수 있는 교육은 아무것도 없고.
재활원은 가명을 대신할 아이 이름까지 지어줬지만 법적 인정은 받지 못해 사실상 세상에 있지만 없는 아이로 존재하고 있습니다. 씨비에스 뉴스 김혜민입니다.
만성적인 인력난에 시달리는 부산 제조업 현장이 외국인 근로자 확보에도 어려움을 겪고 있습니다. 부산 지역 외국인 미충원율은 전국 열일곱 개 시도 중 가장 높았습니다. 김혜경 기자가 보도합니다.
부산연구원이 부산 지역 외국인 근로자 현황에 대한 조사를 벌였습니다. 지난해 상반기 부산 지역 오 인 이상 제조업체의 외국인 근로자 구인 인원은 육백십칠 명이었지만 실제 채용 인원은 사백삼십칠 명에 불과했습니다. 부산의 외국인 미충원율은 이십구 점 일 퍼센트에 달합니다. 이는 전국 평균 미충원율인 십육 점 이 퍼센트의 배에 달하고 전국 열일곱 개 시도 가운데 가장 높습니다. 이천십팔 년부터 이천이십이 년까지 미충원율은 전국의 칠에서 구 위였지만 외국인 근로자 부족 현상이 최근 급격히 악화한 겁니다.
앞으로 외국인 근로자 채용 계획도 오백삼 명에 달해 이 같은 인력난은 가중할 전망입니다. 결국 부산 지역 산업 일선 현장에서 일할 사람이 없어 생산 차질이 빚어질 위기에 처한 겁니다. 부산 지역은 제조업 간 영향을 많이 받는 만큼 이 같은 인력난이 연쇄적인 영향으로 전반적인 산업 경쟁력 약화가 우려됩니다. 제조업 현장의 외국인 인력난은 청년층과 마찬가지로 더 이상 힘들고 노동 여건이 좋지 않은 일터를 선호하지 않기 때문입니다. 때문에 고용 허가제 등을 개선하고 고용 자율성 보장, 근무환경 개선 등 다각적인 접근을 통해 제도 개선이 필요하다는 목소리가 나옵니다. 씨비에스 뉴스 김혜경입니다.
부산의 한 고등학생이 여학생들의 얼굴을 합성해 딥페이크 음란 동영상을 판매한 사실이 드러나 경찰이 수사에 나섰습니다. 부산경찰청은 최근 같은 학교와 인근 학교 여학생들의 얼굴을 합성해 음란물을 만들고 이를 판매한 혐의로 고등학교 이 학년 A군에 대한 고소장을 접수해 수사 중입니다. A군은 딥페이크 기술을 이용해 여학생들의 얼굴을 음란 동영상에 합성한 뒤 에스엔에스에서 음란물 속 여학생인 척 위장해 판매한 혐의를 받고 있으며 피해자가 여럿으로 드러나면서 부산시 교육청도 A군을 조사하고 있습니다. 부산의 한 고등학교에서 여자 화장실 불법 촬영 의혹이 불거져 경찰이 수사에 나섰습니다. 경찰에 따르면 해당 고등학교에 재학 중인 A군은 지난달 이십육일 여자 화장실에 들어가 여학생들을 촬영하다 이를 들켰다는 의혹을 받고 있습니다. 경찰은 학교 관계자 등을 상대로 정확한 사실관계를 확인하고 있습니다. 부산지법 형사 칠 단독 배진호 판사는 교제폭력을 호소하다 오피스텔에서 추락사한 이십 대 여성을 상습 협박하고 스토킹한 혐의로 기소된 전 남자친구 A씨에게 징역 삼 년 육 개월을 선고했습니다. A씨는 지난해 팔월부터 두 달간 여자친구 B씨를 여러 차례 협박하고 이별을 통보하자 열세 시간가량 현관문을 두드리거나 삼백 건 넘는 에스엔에스 메시지를 보내는 등 스토킹한 혐의로 재판에 넘겨졌습니다. B씨는 지난 일월 결국 자신이 살던 부산 진구 한 오피스텔에서 떨어져 숨졌으며 법원은 A씨와 B씨 사망 간의 직접적인 관련성은 확인되지 않았지만 최소한 원인은 제공했다고 판시했습니다. 어제 오후 두 시쯤 사하구 당리동 뒷산에서 바위가 떨어져 삼 층짜리 아파트 외벽을 덮쳤지만 다행히 다친 사람은 없었습니다. 사하구는 추가 피해를 우려해 주민 팔십여 명을 긴급 대피시키고 접근 금지 통제선을 설치했습니다. 사고는 며칠 새 많은 양의 비가 내리면서 지반이 약화돼 발생한 것으로 추정됩니다.
부산은 현재 중부와 동부 지역에 폭염주의보가 발효됐습니다. 내일도 대체로 맑은 가운데 낮 기온이 이십구 도까지 올라 덥겠습니다. 모레 새벽부터는 정체 전선의 영향으로 다시 장맛비가 내릴 전망입니다. 부산의 현재 기온은 이십육 점 칠 도, 습도는 팔십일 퍼센트입니다. 부산 씨비에스 저녁종합뉴스를 마칩니다. 지금까지 진행해 엔지니어 차유진, 기자 김혜민, 아나운서 국재일이었습니다.
씨비에스.